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LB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LB로 시작을 하였고 그만큼 저의 채널에는 여전히 LB 주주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LB 영상을 오랫동안 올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구독 취소를 하지 않으시는 정말 감사한 고마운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LB에 관련된 의견을 전달해 드렸는데 그 캡처본으로만으로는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분들의 몇몇 분들의 메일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올릴수록 LB 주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며칠 후에 삭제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MACD 지표로 HLB 살펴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차트가 우상향인지 우하향인지 알아볼 때 사용하려고 매우 보수적인 수치를 입력해 놓은 MACD 지표입니다. 이 수치는 알려드릴 순 없지만 파란색으로 변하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파란색 유지, 빨간색으로 변하면 굉장히 오랜 시간 빨간색으로 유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지금 현재 작게나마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영선 위에 빨간색으로 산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은 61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으로 우상향한다는 뜻이고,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우물이 바뀐다는 뜻은 영선 아래, 61선 아래로 차트가 우하향하고 있다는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우물이 두꺼워졌다가 얇아지면서 지금 최근에 빨간색이 살짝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매우 보수적인 수치를 입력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이렇게 쉽게 변하지 않고 파랑으로 변했으면 몇 달간 파랑, 빨강으로 변했으면 몇 달간 빨강을 유지하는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31선 위에서 오늘 비록 마이너스 4%대이지만 파란색 신고가, 10일 신고가가 파란색 화살표로 제가 설정을 해 놓았고, 주황색 21선 신고가, 바닥권에서 10일 신고가, 21선 신고가 통통통 용수철처럼 튀어 올라가는 움직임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은 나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제가 예전에 주봉상의 240주선에서 에너지 응집하며 매우 큰 슈팅을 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비록 240주선을 굉장히 시원하게 이탈했지만 이탈하지 말아야 되는 절대적인 선 29,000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쪽 부근에서 그래도 양봉이 들어온 상황으로 비교적 하방 에너지보다 상방 에너지가 강하다고 볼 수 있고, MACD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는 그런 수치를 입력해 놓은 MACD 산이 빨간색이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왔다라는 것은 그래도 하방 에너지보다는 상방 에너지가 강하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더욱 자세하게 LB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점을 이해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